국제관습법엔 주권면제 원칙이 존재한다. 하지만 사람의 사망, 상해, 유체물의 멸실, 훼손 등과 같은 불법행위에 대해서는 예외를 적용하고 있다. 한국 정부는 일본군에 대해 이 같은 주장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만약 주권면제 적용이 안 돼 일본이 패소하면 한일 관계는 완전히 파탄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이는 일본의 유력 방송사 FNN이 운영하는 FNN 프라임이라는 뉴스 사이트에 실린 드디어 시작된 위안부 배상 소송, 한국, 일본 정부를 이길 수 있을까라는 기사의 핵심 골자입니다. 와타나베 야스히로 FNN 서울지국장은 이 같은 기사를 통해 일본군을 상대로 하는 위안부 배상 소송의 경우 주권면제 원칙의 적용 여부에 달렸다고 설명했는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와타나베 지국장은 위안부 소송이 징용공 소송과 다른 점은 기업이 아닌 일본 정부의 배상을 요구하고 있다는 점이다. 외국 법원에서 일본 정부가 피고가 되는 것은 이례적이다. 왜 이례적인가? 그것은 국제법의 세계에서는 상식인 법리가 있기 때문이라고 운을 뗐는데요. 그는 그 법리란 바로 주권면제의 원칙이다. 이는 한 주권국가가 타국의 재판에서 피고가 되지 않는다는 것으로 19세기에 성립된 바 있다. 나라의 크고 작음을 불문하고 주권은 평등하며 어떤 나라의 정부도 다른 나라의 재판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취지에서 생겨났다. 이 국제관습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해하려면 주권면제가 없는 세계를 상상해보면 된다. 적대 국가를 피고로 하는 재판이 각국에서 잇따라 행해져 재판이라는 자리에서 다른 나라의 주권행위를 단죄하는 판결이 내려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강대국들이 소국의 주권을 침해하고 해외 자산이 압류되는 사태가 빈발한다. 외교교섭과는 전혀 상관없는 국가 간 분쟁이 잇따르고 국제사회의 안정 따위는 사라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와타나베 지국장은 일본 정부는 2019년 5월 주권면제의 원칙으로 일본 정부는 한국의 재판권에 따르게 인정되지 않고 본안 소송은 기각돼야 한다라는 입장을 한국 정부에 통보했다. 한국의 재판권에 불복한다는 것은 소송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한다. 즉 법정에는 아무도 가지 않고 결석 재판이 될 것이다. 주권면제가 인정되는지는 오로지 한국 사법부에 달려있다. 한국 법원이 일본의 주장대로 주권면제를 인정하고 소송을 각하할 수도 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주권면제가 적용되지 않는 예외가 있기 때문이라고 언급했는데요. 그는 외국 국가와 개인이나 사기업의 거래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등 국가에 의한 사법적 상업적인 행위에 대해서는 주권면제를 적용하지 않는다. 또 이번에 쟁점이 될 가능성이 있는 불법행위 예외도 해당된다. 불법행위 예외란 대사관 직원이 업무 중에 교통사고를 냈을 경우에 손해배상 소송의 피고가 되는지 주권면제 대상이 되는지가 다투는 사례가 발생한 데서 비롯됐다.
일본의 외국 등에 대한 우리나라의 민사재판권에 관한 법률 10조에서도 외국인이라도 사람의 사망, 상해 또는 유체물의 멸실 훼손이 생긴 경우 해당 행위의 전부 또는 일부 재판이 국내에서 열리고 또 해당 행위를 한 사람이 일본 내에 소재하고 있었을 때 이것에 의해서 생긴 손해 또는 손실의 금전으로 보상에 관한 재판 수속에 대해 재판권이 면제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와타나베 지국장은 논란이 된 국제재판 사례가 있다. 이탈리아와 독일이 ICJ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싸운 소송이다. 발단은 이탈리아의 민간인이 제2차 대전 중 독일에 연행되어 강제 노동에 시달렸다고 해서 독일 정부의 손해 배상을 요구했다. 하지만 독일은 무력 분쟁 중인 군대의 행위에 대해서는 주권 면제가 적용된다는 국제관습법이 존재한다는 이유로 승소했다고 예시를 들었는데요. 그는 위안부 배상 소송 원고 측이 일본군의 어떤 행위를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있는지 아직 분명하지 않지만 일본 통치시대의 조선반도에서 사기적 행위에서 여자를 꾀어냈다고 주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당시 한반도는 무력 분쟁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주권 면제의 대상이 될 수 없다 등의 주장을 해올 가능성이 있다. 이러한 주장이 이루어질 경우 한국 사법부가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가. 만약 주권 면제가 부정되면 일본 정부는 완전 패소하게 된다. 가뜩이나 악화된 한일 관계는 완전히 파탄날 수 있는 위기 상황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어 2015년에 양국 합의를 준수하고 이미 해산한 재단을 부활시키면 위안부 1인당 약 1,000만 엔 지급을 받는다. 구제조치의 틀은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아베 총리도 한일 합의에서 분명히 사과한 바 있다. 한국 사법부는 이런 측면도 고려해 한일 관계를 파탄으로 몰아넣는 판단은 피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 일본인은 한국은 다시 약속을 어기려고 하네. 사실대로 말하지 말고 이미 해결된 문제를 끄집어내는 상대와는 상관하지 않는 것이 좋아. 피해자인 체하는 행동에 상관할 필요가 없어. 지금까지처럼 양보해도 그의 나라의 반일 자세가 바뀌는 것은 없다. 일본은 양보하지 말고 의연하게 일관된 태도를 관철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다른 누리꾼은 설령 승소해도 일본에서는 이랜도 나오지 않을 거야. 있다면 대외적 어필을 노리고 있을 뿐이겠지. 분명 미국의 중개하에 한일이 합의했어. 치유 위안부 재단도 멋대로 해산했지. 이 소송은 이른바 강제징용 문제에 버금갈 것 같네. 이는 상대 목덜미에 가시가 박히게 되는 셈이니 일본에 있어서는 좋은 일이다라고 근거 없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